이번 영상은 미국 텍사스주 에프엠 백칠십 번 도로 driving 영상입니다.
구독과 좋아요로 마킹제이를 응원해주세요.
에프엠 백칠십 번 도로는 미국에서도 가장 풍경이 아름다운 곳 중에 하나로 손꼽히는데요. Lajitas에서 시작하여 Presidio까지 달려보았습니다. 총 거리는 구십이 마일, 백사십팔 킬로미터입니다. 제가 달리고 있는 왼쪽에는 리오그란데 강이 흐르고 있는데요. 이 강이 바로 Mexico와 미국을 가르는 국경입니다. 이 지역은 여름에는 최고 기온이 무려 사십칠 도까지 올라갑니다. 이 도로를 달릴 때는 도로로 뛰어드는 동물들을 조심해야 합니다. 가축들 역시 방목해서 키우고 있기 때문입니다. 에프엠 백칠십에서 에프엠은 Farm Road 혹은 Farm to Market Road의 약자입니다. 그 이유는 아마도 예전에는 이 길을 주로 농부들이 많이 이용해서이지 않을까요? 이제 곧 프리시디오에 들어섭니다. 이 도시는 인구가 약 사천여 명으로 텍사스에서 사백십일 번째로 큰 도시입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구독과 좋아요로 마킹제이를 응원해주세요.